삼십 년에 대한 대책은 이와 같이 협력과 협업을 통해서 해법을 찾아.
한국주민자치중앙회가 이월 십팔일과 십구일 강원도 원주시 오크밸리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일 년 한국지방자치학회 동계학술대회에서 주민자치 구현을 위한 실천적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월 십팔일에는 전상직 대표회장이 주민자치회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발표를 통해 입법 재정 인사권이 보장된 주민 스스로 운영하는 주민자치회를 설립 운영해야 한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같은 날 김찬동 충남대 교수는 시범 실시 주민자치회 실태와 진단이라는 주제로 주민자치에 대한 이론과 현실의 괴리를 파악하는 한편 시범 실시하는 주민자치회에서 도출된 문제를 검토함으로써 주민자치제도의 발전적 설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월 십구일에는 주민자치회 규약 설계를 주제로 김필두 한국지방행정연구원 박사가 주민자치회 규약의 역사적 사례 분석과 함께 읍면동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주민자치회 규약이 제정돼야 한다는 내용의 발표를 이어갔습니다. 전은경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 교수는 우리나라 주민자치교육의 현황과 과제라는 주제로 주민자치교육의 목표를 역량과 성과 중심으로 전환해 지역사회 이해를 바탕으로 주민자치력과 민주시민성을 고취시킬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운영되어야 한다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볼 땐 그분들 자체도 사실은 주민자치
지방자치학회 마지막 회의는 전상직 대표회장의 우리나라 주민자치, 무엇이 문제이고 어떻게 가야 하나라는 주제로 대한민국 주민자치의 역사를 되돌아보는 한편 현 시점에서 진단해보는 주민자치의 현안과 지향점, 해결 과제 등을 다뤘습니다. 한편 중앙회는 이월 이십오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한국정치학회 정책기획위원회 특별기획학술회의에서도 기획세션을 열고 지역의 자치분권과 위기관리 거버넌스 구축을 화두로 발표 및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민주화가 그다음에 미국 같은 나라들은
읍면동 민주화의 개념적 고찰을 주제로 최진원 경희대 공공거버넌스 연구소 교수가 중앙집권주의, 관료주의, 관치주의의 비민주성 문제를 제기하는 동시에 읍면동 풍리주민자치회의 민주적 구성 공론화를 제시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요즘 말로 주민자치 법을 개헌하면서 아예 없애버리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육십일 년까지 동장을 지식 자랑을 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상당히 배신감을 제가 모여서 읍면동 회장을 직접 선거에서 뽑으면 관에서 임명한 동장보다, 임명한 동장보다 훨씬 더 권위도 세고 대표성도 높을 겁니다.
전상직 대표회장은 읍면동 민주화의 제도적 모색이라는 발표문으로 풀뿌리 민주주의의 최소 단위인 주민자치회를 위해 주민 스스로 자율적이고 민주적으로 운영돼 있는 주민자치회 설립 및 운영 법률을 만드는 것이 주민자치 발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제 그걸 우려하는 겁니다. 난 저, 저는 반도가 큰 겁니다. 그런 면에서 선생님들 가르침 좀 많이 부탁 올리겠습니다.